안녕하세요. 참새 무영이 엄마 오늘 11일차입니다. 지금요, 이제 막 출근했고요. <laughs> 아직은 가방을 주문해 놓고 있는 상태라서 블루베리 통에 담겨져 있습니다. <laughs> 이거 18일까지 사용할 겁니다. 무영이 이렇게 자랐어요. 무영이 새 됐어요. 참새 됐어요. <laughs> 나와. 자, 나와. 이제는 이렇게 달라붙어요. 그냥 가만히 안 있고 막 파닥거리고, 혼자서는 아직 못 날고요. 던져주면은 날아서 돌아옵니다. 손바닥으로. 지금 배고프다고 난리예요. 이제 막 출근했거든요. 차에서도 제 손에, 제 팔에 앉아서 왔어요. <laughs> 자, 무영이 밥 먹을까? 우선 이 녀석이 소고기 맛을 알아가지고요. 아직은 혼자서 못 먹으니까 요 곡물류를 이렇게 좀 주고요. 아이, 밖으로 다 나오잖아. 좀 잘 먹어봐. 자, 바닥에 놔놓으면 아직 쪼아 먹을 줄은 몰라요. 이렇게 입에 넣어주면 먹고요. 아우, 너무 급해. 급해서 다 나와. 밖으로 다 나오자. 아유, 좀 천천히. <laughs> 안으로 들어가긴 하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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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짜자자자자. 입을 벌리고 있어야지. 이제 더 아기 때는 입을 쫙 벌리고 있어서 넣어주기가 쉬웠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넣어주면 막 먹으려 하면서 밖으로 다 나와요. 그냥 이렇게 천천히 먹, 천천히, 천천히. 자, 입 벌리고 있어야지. 밖으로 다 떨어졌어요. 입을 벌리고 있어야지. 곧 쪼아 먹을 것 같죠? 자, 자, 아이고, 들어갔네. 에이, 또 하나 나오고. <clears throat> 밖으로 다 나왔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무영이가 좋아하는 소고기 먹어볼까? <laughs> 소고기 먹는 참새 보셨어요? <laughs> 참새 아빠가 소고기 맛을 들여놔가지고 얘 좀 보세요. 이렇게 잘 먹어요.
먹고 나서 소화 잘 시키고요. 큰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곡물을 먹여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만 먹이려고 그래요. 그리고는 이제 곧 쪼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맛있어. 그만 먹고 이제 자, 하얀 거는 베지밀이에요. 베지밀. 달지 않는 베지밀. 자, 아, 베지밀 조금만 먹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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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먹기는 한 거야 좀? 조금만 더 먹어. 조금만 더 먹어. 자, 자, 조금만 더 먹어. 싫어? 아, 먹을 만큼 먹으면 입 딱 닦고요. <laughs> 제 손바닥에다 싹싹 문질러서 입 닦아요. <laughs> 이제는 <laughs> 진짜 참새가 됐어요. 그래서 <laughs> 가만히 있지를 않고요. 막 발버둥 치고, 어제는 다친 다리 깁스 해놓은 거를 풀었어요. <laughs> 풀었는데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가만히 있어봐. 우선은 지금 이 소독솜으로 이제 계속 닦아주고 있긴 한데요. 이쪽이에요. 오른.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좀 있어봐. 여기 어제 풀러보니까 뼈는 붙은 것 같은데요. 밴드에 살이 너무 여려서 밴드에 살점이 살짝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상처가 조금 있었는데 그건 다 아무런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 상태가 이렇게 안 좋았어요. 여기 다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뼈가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두 동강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디귿자로 구부러져 있었는데 어쨌든 <laughs> 이쑤시개를 반으로 자르고 칼로 다듬고 사포로 문지르고 해가지고 부목으로 대고 밴드로 감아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제 목욕시키고 풀었어요. 여기가 지금 살점 떨어져 나온대. 밴드에 살점이 떨어져 나왔어요. 밴드도 좋은 거 썼는데 그렇더라고요. 근데 지금 발을 쓰는 데는 별 지장 없나 봐요. 이렇게 잡고 이제 발톱도 자라고 발도 좀 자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성장도 여기 되고 있다라는 거죠. 색은 아직도 너무 안 좋은데 근데 잘 쓰고 있으니까 아직은 조심스러워서 계속 지금 소독솜으로 계속 닦아주고 있어요. 이제 만지지도 못하게 하는 거 있죠. 이제 이쪽 다리 보시면은 안 다친 다리거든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다친 다리는 지금 현재 좀 가만히 좀 보여줘봐. 현재 이래요, 이래. 이렇게 상태가 털이 나서 이제 털이 나서 뼈가 많이 부서진 것 같으죠. 이쪽에도 이제 상처 아물면은 털이 나겠죠. 털이 좀 나더라고요. 다리에. 배 한번 볼까요? 이렇게 털 다 났어요. 거의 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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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좀 보여주자. 배 좀 보여주자. 배. 몽이 배. <laughs> 이렇게 털이 났고요. 곳곳에 여기 날개 속에 이렇게 털이 이제 여기 가운데 아직 좀 덜 났네요. 이렇게 털이 다 나고요. 머리 보세요. 머리 이쁘죠? <laughs> 머리에 갈색 털이 빼곡히 났어요. 빼곡히. <laughs> 이제 뭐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파닥거리고요. 막 기어오르고 그렇습니다. <laughs> 이제 오늘 내일 중으로 날 것 같은데요. 아직은 혼자서는 못 날아요. 파닥거리고 던져주면 날고, 네, 스스로 날고 스스로 모이를 쪼아 먹을 수 있어야 되겠죠. 지금은 이렇게 떠서 먹이고요. 아직은 못 주워 먹어요. 먹여줘야지 먹고. <laughs>
할 짓은 다 안 해.
다 한다니까? 누가 가르쳐, 저 꼬리 한다, 꼬리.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날개, 꼬리, 배 막 골고루 해요.
음.
응? <laughs> 미끄럽지? <laughs> 미끄럽지?
제 날개가 예뻐가지고 내 꿈속에도 나왔다니까.
무영이 눈 좀, 무영이 예쁜 눈 좀 보자.
아, 진짜?
눈이 이렇게 예뻐요. 아이고.
내가 막 무영이 날개 갖고 예술을 하고 있더라니까.
<laughs>
음, 어쩜 저렇게 털이 또 다 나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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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어머.
발가락이 조금,
음,
발톱?
아니, 발가락이 여기가 조금 살짝 붙었어.
음.
그러니까 아직도 조금 불편해, 여기가.
그러니까.
보니까.
쫙 벌어져야 되는데,
다 사용하고 움직이긴 한데, 이쪽 발가락만큼 짝 안 벌어져.
음. 그쵸. 쫙 안 벌어져.
여기가. 여기 새끼발가락.
음, 음,
응?
아니, <clears throat> 지 몸 고르는 거 보니까 참 신기하다.
새끼발가락하고 가운데 발가락 사이.
조그만 게.
음.
비돈도 얼마나 많이 떨어지는지 알아요? 이제 태어날 때 이렇게 있었던 그런 것들이 허물 벗듯이 이제 떨어지는 것 같아.
허물 벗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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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어머, 야, 야. <laughs> 떨어졌어요. <laughs> 털 고르기 하다가 떨어졌어요, 무영이가. 자, 들여보내보려고. 무영이 집에 입실합니다. <laughs> 무영이 집에 입실합니다. 포치를 먼저 넣어놓고, 포치를 여기다가 바닥에 놔야 되겠지. 여기다 넣어놓고. 자, 여기가 무영이 집이야. 이거 무영이 어디 갔어? <laughs> 여기 집이야. 여기서 이제 놀아봐. 자, 거기서 앉아. 오, 오, <laughs> 오, 무영씨.
어, 대박. 어, 야, 어울린다, 야, 너.
<laughs> 이야, 아구 이쁘네. 어? 아구 무영이 이쁘네.
어울려.
응? 아이고. <laughs> 거기 앉아서 놀아 이제. 응? 어떡할 거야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저 아직 균형을 잘 못 잡아. 저, 오, 떨어졌네. 응? 어떡할 거야? 무영이 어떡할 거야?
바닥에 그걸 깔아줘야겠다, 쌤.
응? 응? 위에도?
어, 망이 제 발 빠지겠어.
발?
응.
위에도 하나 깔아줘야 되겠다.
뭐 요만하게.
밑에는 지금 깔아놨거든.
응, 그 똥 싸라고
이거 똥 싸라고. 위에도 매트를 깔아줘야 되겠네, 무영이. 아니야, 그럼 똥이 매트에 떨어지잖아.
깔아줘야지. 그러면. 근데 저 지금 발이 빠져갖고 못 빠져나오면 어떡해.
아, 그럼 얘를?
응, 발이 빠질 것 같아. 아직 애기래.
응?
저
지가 알아서 다니겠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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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울둥했어. 걸어다녀. 어이구, 어이구, 그래, 그래.
조금 그렇지만.
응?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 너네 집이야. 이제 거기서 살아야 돼. 응? 거기서 하루 종일 있다가 이제 밤에만 집으로 가야 돼.
너는 야, 이게 똥 싸는데도 한글로 <laughs> 써놓은 거 해서 이제 날아가지고 움직이네.
응? <laughs> 리얼 위에 똥을 싸. 통통 튀잖아, 얘가. 그러니까
날개를 펴갖고 움직이네.
크게 크게 신경 안 써도 지가 알아서 다닐 것 같아. 이제 네가 거기다 적응을 해야 돼.
올라가.
그렇지. 오, 오, 그래.
오, 오, 그렇지. 올라가.
어?
응, 집이 입구가 어디야? 포치 속에 들어가고 싶지 너. 들어가봐. 응? 포치 속에 들어가봐. 바꿔줘? 응? 자, 여기 들어갈래? 여기 들어가봐. 여기 똥 쌀까봐 혹시. 자, 여기 들어가봐. 거기 들어가서 자. <laughs> 아유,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
다 막 살피는 것 같아.
뚫레뚫레 막 날아볼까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아.
살피,
날아볼까 위에 올라가 볼까 막 이러는 것 같아.
살피는 것 같아. 저 발 빠졌다.
발 빠졌어?
포치 치워봐봐.
응? 포치 치워봐.
꺼냈다, 지가.
에이, 그 정도는 하겠지.
음.
포치 속에 들어가지?
아니야, 지금 막 살펴보고 있어, 지금.
날아볼까 어쩔까 지금 그런 것 같아. 응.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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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진다. 발이.
오, 그래. 아, 여기 장애물이 없어야지 이 카메라가 잘 잡네. 장애물이 있으니까는 이 핀트를 여기다 맞추니까는 흐릿하게 나온다. 아이고, 어떡해? 응? 어떻게 이제 거기서 나와야지. 응?
아직 발이 이제 약하니까 여기가 올라가기가 힘든가 보네.
<laughs>
숨어? 거기? 밥그릇 있는데 숨어?
이거를 치워줄까? 자, 치워줄 테니까.
발이 빠져, 자꾸. 저 바닥으로 빠졌어.
적응하려면 좀 오고, 날아다니네. 응? 그 포치 속에 들어가라. 니 그게 제일 편하다 지금. 응? 어쩔까 뚫레뚫레 하는 것 같아. 위도 쳐다보고.
음.
<laughs> 오늘 무영이 집에 입실 첫날입니다. <laughs>
아, 얘 털 빠지네. 그게 또 조그만 게. 네.
무영이 뭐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러다 균형 못 잡아가지고 또 끼울뚱한다.
아니, 근데 발로 이제는 압력이 있어갖고,
제법 잡아.
이제 터득한 것 같아. 아까 처음에는 못하더니만.
그니까 이게 <laughs> 또 떨어졌어.
엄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끄럽네, 얘가.
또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이제 어떡하냐?
들어가, 얼른.
포치 속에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서 자. 이제 자고 또 나와. 응? 자고 나와서 엄마 불러. 그럼 또 올게.
두리번거리고 있어. 두리번거리고 있어.
다리가 빠져서.
<laughs> 이제 거기서 이제 적응을 해야 돼. 위를 자꾸 쳐다보고 날아볼까 하는 것 같아. 못 날겠어? 응, 도전해봐야지. 도전해서 올라가 봐야지. 으이샤 해봐. 으이샤. 오오오오오. 오, 안 돼. 너무 높아서 못 올라가겠어. 도전! 다시 도전! <laughs> 도전! 올라가봐 또. 안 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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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포치 위에 올라갔어. 거기서 위로 날아봐. 응? 도전! <laughs> 안 되겠어? 못 올라가겠어? 많이 예뻐졌죠. 가슴털이 이제 소복하게 나가지고요. 이제 완전 참새 됐어요. 네. 나는 거 아직은 불안하고요. 혼자 스스로 나는 거 조금씩 이제 하는 것 같아요. 멀리는 못 날고. 태어날 때 있었던 털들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떨어져 나오고 가려운지 저렇게 틈만 나면 저러고 있어요. <laughs> 이제 혼자서 들어갔다 나갔다도 할 수 있겠죠. 좀 있으면. 아, 너무 빨라요, 성장이. 무영이 소식 다음에 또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